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신기해.
진짜. 아, 근데 너무 비싸다.
진짜. 저 실 잡아당겨만 볼래요.
그래? 내가 조금 자리 잡아놓을게.
네. 언니가 한쪽 잡고 있으면 반대쪽 잡아당길게.
아니야, 두 손으로 해.
어, 무서워. 망할 것 같아.
이것만 내가 이렇게
아, 아.
쭉 하면 돼. 내가 찍어줄게. 그냥 쭉, 응, 쭉 잡아당기면 돼.
이대로? 네. 잡아당겨요?
응. 쭉 힘껏 잘라버려.
오, 어, 이게 과육이 좀 단단한가?
음,
오,
진짜 안 돼? 됐지?
어, 됐다. 아, 이게 과육이 단단한 것 같아요.
아, 얘는 또 중간에 실이 있으니까.
응. 아, 된 것 같은데?
열려라 참.
아, 귀여워.
아, 대박. 웬일이야, 웬일이야.
아, 여기가 뜯기가 힘들었구나.
응.
대박. 너무 귀엽다. 예쁘다. <laughs>